여러분, 오늘 아, 사진을 부탁해. <laughs> 아, 나 사진을 부탁해 하고 싶나봐. 리뷰가 좋다. 음, 리뷰가 좋다. 어, 리뷰가 좋다. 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기가 좋은데, 예, 까야 되는데 오늘도 깔 게 있을지 없을지 저도 잘 모르지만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예, 또 예, 더블오님이 별풍선 백 개로 스타트 알려주셨고요. 네, 백 점 안 나오, 백 점 나올 정도로 어, 리뷰를 재밌게 해야 될 텐데 부담이 팍팍팍팍 오네요. 예, 그냥 그래도 뭐 그냥 예, 되는 대로 해볼게요. 예, 되는 대로 해볼게요. <laughs> 예. 음. <clears throat> 아, 참, 뭐 이렇게 돼서 오늘 또 신제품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어, 오늘 또 시작은 뭘로 할까 좀 싶은데 아무래도 시작은 예, 시작은 푸한 걸 가야죠. <laughs> 아, 상콤하게 푸한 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우, 아, 아, 이거, 이거 할까? 됐나? 버스라이즈 이거? 러브라이즈 이거 갈까 한번? 어, 이거 있던데? 음, 있더라고. 아, 어, 어딨죠? 이게 몇 번이었죠? 이게 있던데? 어. 아, 여기 있네요. 네, 요거 한번 가죠. 어, 요거 스타트 요거 가자. 어, 원래 요거 갈라 그랬는데 요거 한번 가죠. 러브라이브. 예, 반다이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어, 요즘 어디까지 진출을 해서, 예, 야욕을 드러내는지 한번 요걸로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가시죠. 음. 나올 줄 몰랐습니다. 예, 피규어라이즈 버스터 라인업입니다. 그분들이 오셨어요. 야, 드디어 왔네. 야, 러브라이브. 야, 열광하겠다 진짜. <laughs> 국내 러브라이브 팬들, 야, 난리 나갔어요. 아주 그냥 줄 서서 사갔어요. 나는 별로지만. <laughs> 와, 이게, 이게 나옵니다. 이게 프라로 나와요. 야, 이제 그거지. 그러니까 반다이가 그걸 아는 거야. 반다이가 그걸 아는 거야. 푸한 걸로는 안 되니까, 푸한 걸에 이게, 어, 푸한 걸이 솔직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어, 양보단 질이에요. 음, 질보단 양이, 아, 양보단 질이었어. 어, 인정할 거야. 근데 반다이는, 어, 양보다 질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질보다 양으로 밀어붙이는.
막 마크로스 갖다 붙이고, 어, 마크로스 델타애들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막, 어, 이제는, 어, 러브라이브 애들 갖다 붙이고, <laughs> 또 뭐가 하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질보단 양으로 밀어붙일 요량으로 러브라이브를 좀 생각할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어, 질보단 양이잖아요. <laughs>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지금 푸한 걸 뭐 한두 개 낼 때 이거 보세요. 이거 러브라이브 애들 전 캐릭터 다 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아직 그 하반신에 대한 자신감이 없나 봐요. 예. 예. 좀 하반신도 같이 해줬으면 하는 뭐 그런 간절함이 좀 있는데, 예, 하반신은 없고, 예, 상, 저기 상반신만 있네요. 아쉬워요. 예, 요런 애들은 하반신이 조금 있어줘야, 아, 괜찮거든요. 어, 아니, 얘네들 뭐 앞에 보나? 어, 뒤에 보지. <laughs> 음? <laughs> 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 죄송합니다. 예, 카스키엘 티비는, 예, 저기, 심의규정을 준수하는 방송인데, <laughs> 아이고. <laughs> 여러분, 여기, 저기, 저기, 저, 모, 모르는 걸로, 예, 레드던? <laughs> 못 들은 걸로 해주시고요. 어쨌든, 러브라이브, 예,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캐릭터는 제가 다 잘 모르기 때문에, 예, 어. <laughs> 오케이, 그럴 겁니다. 하반신 클럽지래. <laughs> 야, 역시 어디 가도 빠지지 않는 클럽지들이. 야, 역시 반다이한테는, 예, 뭐, 그렇죠. 예, 반다이한테는. 예. <laughs> 아, 아, 좋네요. 예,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보도록 하죠. 구성품, 본체, 허리 윗부분, 베이스, 배경 플레이트라고 되어 있네요. 배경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예, 배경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고, 가격은 각각 거의 천오백 엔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네, 천오백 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천오백 엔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음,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예. 그리고 데뷔 싱글 너의 마음을 빛나고 있니 라는 의상으로 등장을 했다고 하고요. 이거는 뭐냐? 이거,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거, 요, 요 대목 중요해요. 어. 요 대목 중요합니다. 데뷔 싱글 너의 마음에 빛나고 있니 의상으로 등장했다는 얘기는 이게, 이게 버전이 <laughs> 버전이 막 돌아가면서 내겠다는 얘기거든. <laughs> 아, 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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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아, 이제, 야. 어, 이제, 야, 이제, 이제 다들 알아. 어, 다들 눈치를 채고 있어. <laughs> 야, 야, 의상 버전을 골고루. 야, 이거 반다이가 이거, 어, 이거 내가 말했지? 질보단 양이라고. <laughs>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반다이가 어, 어, 내가 봤을 때는 저기 뭐 고토를 못 이긴다니까? 고토를 그런 식으로 어, 고급화 버전은 이길 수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laughs> 질보단 양으로 네, 밀어붙이기. 어, 어차피 러브라이브 애들, 어, 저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어, 좋다고 살 거거든. 어, 어, 좋다고 살 거기 때문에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조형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그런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어, 저기 고토 쪽에 첩자를 보냈는지 <laughs> 아니 산업 스파이를 보냈는지 어, 나날이 조형이 좋아지고 있어요. 어, 저, 저만의 그런 느낌, 뽀샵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뽀샵 같진 않고요. 어, 뽀샵 같지는 않아요. 뽀샵 같진 않지만 왠지 조형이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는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후미나는 <laughs> 희생양. 아, 후미나가 있기에 지금의 피규어라이즈 버스트업 라인업이 있는 거죠. 예, 희생양은 필요한 거예요. 예, 하필 후미나라는 게 좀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후미나 때문에 어, <laughs> 예. 라스트 해트님이 안녕하세요. 아주 오래간만에 왔는데 기억을 못하시지만 예, 못하겠네요. <laughs> 어쨌든 반가워요. <laughs> 어, 어쨌든 반갑습니다. 예. 자주자주 오세요. 예. 음. 어, 근데 잘 나왔다. 어. 음, 요렇게. 음. 이게 뭐, 그리고 아홉 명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예. 또 나는 뭐, 다른 무슨 버전이 또 나올 걸로 예상이 되지만, 어쨌든 요걸로 이번에, 어, 러브라이브 션샤인 버전, 네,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좋네요. 음. 그리고 또 한번, 또 클럽지 얘기 나왔으니까 클럽지 한번 봐야죠. 재판하는 클럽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죄송해요. <laughs> 아우, 죄송해요. <laughs> 네. 클럽지! H 리바우 재판 외에 나머지를 했습니다. 요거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아, 요게 재판을 하네요. 예. 어, 아. 요거 두 개가 재판인 거죠? 예, 제가 봤을 때, 아, 다 재판인가요, 이게? 아, 이게, 이게, 이, 잠깐만. 이거 재판이고, 어, 이거 재판이고, 이거 재판이구나. 이거 두 개가 재판이구나. 어. 요거는 이제 이번에 예약한 거고요. 그 다음에 헤비 하자드 전용 자쿠투 요거 또 재판을 하고요. 리바우입니다. 네, 리바우. 예. 재판을 하네요. 네, 유씨에서 나오고요. 유씨에서 나오지만 요게 아, 이거 지금 이거 되게 중요한 떡밥이거든요. 어, 내가 봤을 때 이거 되게 중요한 떡밥입니다. 이거 리바우 재판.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리바우인가? 음, 음, 음. 네, 이 타이밍에 리바우. <laughs> 하필 리바우. 아, 내가 봤을 때는 아리백을 클럽지로 가겠다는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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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밑밥을 좀 깔겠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 강강, 어, 드네요. 어, 리바우, 어, 아리백 클럽지 리바우. 아, 그걸로 가기 위한 밑거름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리바우 요거 재판합니다. 어, 바우 사시기 전에 한번 에이치지 바우도 한번 느껴보시는 그런 느낌 어떨까 싶네요. 한번, 한번 집어봤습니다. 음. 에이치지 바르바토 루포스 시월 초에 나오는 거 맞죠? 라고 한번 보셨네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하죠. 에이치지 건담 바르바토스 루포스 소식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되죠. 보도록 하죠. 음. 이천십육 년 시월 일일 발매 예정이고요. 가격은 천엔, 가격은 천엔. 어, 건담 바르바토스 루포트. <laughs> 예, 나오네요. 드디어 나오네요. 아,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어쨌든 또 이게 등장기로 나옵니다. 네. 어, 포즈, 어, 야, 야, 뭐야, 이거 바뀌었어? 박스가 바뀌었는데, 박스 아트가? 야, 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 얼굴을 넣어주는 거야? 이야, 어, 얼굴을 여기다 넣어주네요. 예. 음. 하이를, 아니, 다, 다, 사나, 세 개 다 나오겠지. 그리고 나오게 될 컴퓨터. <laughs> 그런가? 어, 그런가? 어, 그런가? 나오, 나오겠지. 어. 어, 그렇겠지. 철원은 다 까여도 무게 하나는 인정. 그래요? 나는 이건 뭐, 야구 배트인 줄 알고. 이거, 이거 거미래더만? 난 몰랐는데. 나, 야, 나, 난 야구 배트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것도 거미라고 그러더만요. 예. 예. 아, 예. 이거 근데 이건 뭐 자르는 용이 아니고 거의 저기 <laughs> 때린데 또 때리고 때린데 또 때리고 뭐 그런 버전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이거 거미래. 어, 나 몰랐는데 이거 거미라더라고 뭐. 어. 음. 아, 여기 또 이렇게, 어, 요, 요, 요런 게 색분할이 좀 돼 있네. 어, 그리고 여기 오픈 기믹 있고요. 어, 요쪽에 오픈 되는 기믹이 추가가 됐습니다. 어, 어, 괜찮네. 나쁘지 않네. 음.
그거 좀 더, 음. 어, 괜찮다. 어, 조형은, 음. 아, 그래? <laughs> 아침에 방망이. 뭐 그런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그리고, 어, 요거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요 발버터 요거 봤으니까 요거 뭐가 요거. 네. 엠지 사이코자쿠 버카 특설 페이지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 거다. 아, 저는 모르겠어요. 저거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 뭐 고기동형인가요? 어, 뭐 모르겠네요. 뭐 아무튼. 음. 사이코, 뭐 자꾸 뭐 사이코 자꾸인 것 같은데 뭐 엠지 뭐. 야, 썬더볼트 사이코 자쿠입니다. 버카고요. 가격은 구천 엔. 예, 가격은 구천 엔. 무려 구만 원. 음, <laughs> 보온증 재미. 어, 무려 이거, 이거, 이거 하나가, 예, 이거 하나가 이천 엔을 하는 그런 킷이네요. 사이코 자쿠입니다. 예. 뭐 별다르게 포징을 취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예. 패스. <laughs> 어. 뭐 일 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뒤에 백팩에, 어, 어마무시한 요런 거 좀 강조를 했던 것 같고요. 예, 일 번에 요거를 엄청난 크기의 백팩입니다. 역대 역대 무슨 킷 나온 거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프라모 건담보다 조금 더, 음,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긴 해요. 개인적으로. 어. 더블제타 엠지로 내주세요. 더블제타 이 점 영이죠, 형님. 예, 더블제타 이 점 영. 네. <laughs> 네. 요것도 다 그냥 장난이 아니네요. 어. <laughs> 없어 보이. 아니야, 또 쓸모 없으냐. 음. <laughs> 뭐 그런 느낌이에요. 예. 원래 이런 게 다 없었죠. 제가 알기로는 여기 나와 있는 탱크들이 다 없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원작에서는 없었는데 여기서 추가를 해주고 버카라고 이름을 달았어요. 예, 거의 억지에 가까운, 예, 추가 기믹이 아닌가. 어, 얘네들 안 넣어주고, 어, 육천 엔 갔으면 나 산다 손. 음. 얘네 이 보온통 탱크 요거 세 개 안 포함 안 되고 육천 엔 했으면 나 산다. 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손. 저 손. <laughs> 나 손. <laughs> 나 손. 어.
어, 나는 솔직히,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아니 굳이 이거 달고 구천 엔으로 나와야 했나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애니에 나왔다고? 애니에 저는 못 봤는데요? 애니에 잠깐 달고 나오나? 아니 이건 없어요 확실히. 근데 이거, 이거는 있을 수 있어. 얘네들은 있거든요. 어, 얘네들은 있어요. 여기 앞에 요것들은 있는데 요거는 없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추격 때 나온다고요? 그래요? 한번 봐, 다시 봐야겠다. 어. 아, 추격할 때 나온다고? 그거 잠깐 나오는데 이거 넣어주는 거라고? 너무한 거 아님? 아, 요즘에 왜, 아, 진짜. 아, 요즘에 왜, 반다이 왜 그래요? 막, 이, 삼 초 나온 거 가지고 막 키타 해가지고 막 가격 올리고 이런 거 막 하는데, 그러지 마요, 진짜. 어, 진짜 그러지 마요. 음. 씨제이엠님 어서 오시고요. 그러니까, 후미난 이 초 나왔다더만. <laughs> 야, 이 초 나온 클럽지야. 와, 진짜, 클래스 지려. 아, 나 진짜 부탁입니다. 바, 반다이. 예. 좀 뭔가 좀 뭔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뭔가 이게 뭔가 뭔가 좀 하고 나서 어 뭔가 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뭔가 캐리를 하는 뭔가 그 솔직히 그 뭐냐 그 푸, 저기 프라모 유니콘 프라모 유니콘은 알다시피 그 뒤에 탱크 있는 거 그래도 써먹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써먹어요. 얼마나 보기 좋아요. 어, 그리고 캐리도 많이 합니다. 어. 아니, 그런, 어, 진짜. 그러니까 이제 뭐 프라모, 어, 파츠 나와도 별 얘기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피지 막 프라모 파츠 나오고 막 이래도 막, 어? 별 얘기 안 하잖아요. 근데 얘는 좀 뭡니까? <laughs> 한 삼 초 나왔나? 어. 어. 참. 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서브암. 네, 서브암도, 예, 저기 돼 있고요. 이거는 뭐 기존에 이제 애니메이션 상에서, 예, 나왔던 부분이니까, 예, 인정하고요. 그 다음에 콕핏 부분, 네, 콕핏 부분이 저기 돼 있다는 거, 어, 콕핏 부분이 재현이 됐다라는 거, 당연히 재현돼야 되는데 되게, 어, 되게 막 그게 있어 보이게 <laughs> 당연히 재현하는 거면서, 어, 되게 있어 보이게, 예, 있어 보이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요 실링, 실링이죠. 예, 실링 요거 다 돼 있다고, 예, 돼 있습니다. 요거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음, 저기 프라마 건담에도 포함이 돼 있던 그 기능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파츠들, 네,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안 넣어줘도 돼요. <laughs> 가격만 싸게 좀 해줘. 왜 구, 야, 씨, 내 버카를 내가, 아, 야, 버카를 구만 원에 사는 일이 생기네요. 야, 이야. <laughs> 버카를 구만 원. 아니지? 요즘은 더 가격이 올라갔죠, 여러분. 열한 배에서 열두 배로 사야 되죠. 열 배로 못 사죠. 거의 십만 원 돈에 육박하는 여러분들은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어. 눈물이 나네요. <laughs> 어, 박스도 그렇죠. 뭐 박스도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예. 뭐 나오면 사게 되려나? 예. 십이월에 발매 예정입니다. 예, 십이월에 발매 예정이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음, 그러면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어, 사스키 어서와라. 여러분들 차후 버카는 뭐가 될까요, 여러분? 차후 버카. 어, 썬더볼트 버카가 나왔습니다. 썬더볼트 자쿠와 건담이 나왔어요. 또 이제, 이제 또 버카, 어, 버카 또 이제 또 버전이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스푸덤 나왔고요. 예, 스푸덤. 난 더블제타, 더블제타 버카. 지린다. 아, 막 취한다 막. 오, 예. 아, 예. 야, 야, 더블제타, 야. <laughs> 야, 발바토스 벤지 버카 뭡니까?